이게 안 깨진다는 걸, 이 유리가 안 깨진다는 걸 알아도 이 바닥 쳐다보면 진짜 아찔아찔하네요.
그림자가 나와서 혹시 될라나? 그림자가 나와서 재밌다. 여보야.
오,
저 여기.
오, 들어가지 마, 들어가지 마. 위험해.
와, 여기는 괜찮아. 여기는 떨어져도 그냥 다리 하나 부러져도 여기는 아직은.
오, 넘어간다.
아, 야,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찍을까?
이게 전부
응.
사진으로?
아, 이 그림자.
음,
샤, 샤, 샤. 오. <laughs> 여기 무섭다, 여기도.
음,
그렇게 하고 움직이면 얘가 따라오면서 움직이잖아.
음,
이게 이 느낌이 엄청 스릴도 있고 스릴은 있어.
음,
지금은. 아까는 무서웠고.
음,
나도 영상 찍으면서 가야 되겠다.
음. 어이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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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
찍고 있어요, 영상으로.
우.
한국에서는 안 타본 짚라인을 여기서 탑니다. 장자제 여행 이틀째. 짚라인 바로 타기 직전입니다. 자, 제가 이제 타고 내려갑니다. 내려가고 있습니다. 자, 협곡에서 탄 배 1분이나 탔을까 그런데 벌써 다 왔네. 이걸 대협곡이라고 하는 거는 사기. 우리 동네에 이런 게 없으니까 뭐 인정한다고 치지만 말로 대협곡이라고 하는 건 진짜 영어는 더 골 때려. 영어로 다 그랜드 캐년이래 이게. 자, 대협곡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장가계 대협곡, 말로는 대협곡. 그런데 이건 뭐 협곡은 협곡인 건 확실한데 대협곡은 말도 안 되네요. 우리나라에는 이 정도도 사실 없나? 그런 생각은 듭니다. 한 2,000곳도 돌아와서 배를 탔습니다. 여기도 장가계 대협곡이라고 써있긴 합니다. 물도 맑게 돼 있고 그런 건 뭐, 어휴, 좋습니다. 이제 다 도착했네요. 내립니다.